정답에 직결되는 신호를 찾아라 쭌쌤이야. 오늘 강의는 문법 연습 첫 번째 시간으로 독해나 회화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관계 대명사에 대해서 연습해 볼 거야. 관계대명사의 기본 구조에 대해서 이해해보자. 영어로는 relative pronoun이라고 표현되어지지. 관계대명사 이해에 앞서서 우선 영어의 문장은 NVN임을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 자, 이 부분에 이해가 어려운 친구들은 선생님의 기존 강의 영어 문법은 NVN이다를 시청하기 바란다. 자, 두 문장이 존재할 때 이 두 문장이 합쳐지는 상황에서 나오는 것이 관계대명사야. 예시를 통해 이해해보자. I like Tom. I는 대명사지, 명사, like 동사, Tom 명사, NVN의 구조고. 뒤에 나오는 문장도 두 개의 문장이 주어지는데 하나는 she 대명사, teach 동사, English 명사, NVN. 자, 첫 번째 문장이고 두 번째 Tom 명사, teach 동사, English 명사. 자, 두 번째 문장. 자, 구조로는 NVN, NVN 두 개의 문장이 같게 되는데 뒤에 나오는 한 문장은 관계대명사로 연결이 가능하고 한 문장은 관계대명사로 연결이 가능치 않아. 자, 1번이 가능할까? 2번이 가능할까? 자, 관계대명사의 기본 구조는 두 문장이 연결됨에 있어서 앞에 나왔던 명사와 뒤에 나왔던 명사가 서로 동일할 때에만 가능한 거야. 자, 1번 문장을 보게 되면 she는 I랑 같지 않고 Tom과도 서로 같지 않지. English도 I와 같지 않고 Tom과 같지 않아. 그래서 1번 문장은 관계대명사로 연결될 수가 없어. 2번 문장을 보게 되면 Tom과 Tom이 서로 연결이 되지. 이 경우 뒤에 나왔던 Tom은 대명사, 관계시켜주는 대명사 that으로 전환이 되고 나머지 문장들이 연결되면 관계대명사 문장이 되는 거야. 해석을 보게 되면 나는 탐을 좋아한다. 영어를 가르치는 관계대명사 that은 뭐뭐 하는으로 해석하면 되는 거지. 예문을 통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자. 이번 예문은 올해 수능 21번에서 가져왔어. There is an African proverb that says. 자, 이 문장에서 관계대명사 that이 쓰였는지를 확인하는 거고, 단어는 African, 아프리카의 형용사, proverb, 속담, 명사, 전달하다, 동사.
자, 관계대명사는 두 개의 문장이 합쳐지고 뒷문장의 명사가 앞문장의 명사와 같을 경우 생략, that으로 교체되고 뒤의 문장은 불완전한 상태임을 확인하면 된다고 했지. 자, 이 문장도 보게 되면 There is an Africa proverb. 아프리카의 속담이 있다. 자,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that 뒤에 불완전한 문장임을 확인하면 되는데 says 동사 앞에 명사가 생략되어 있네. 결국 관계 대명사임을 확인할 수 있다. 뭐뭐하는 says 전달하는 아프리카의 속담이 있다. 자, 두 번째 문은 수능 31번에서 가져왔어. 자, 단어를 우선 보면 lexicon 어휘 목록 명사, mutually 부사 서로, intelligible 이해될 수 있는 형용사, literate 읽고 쓸 수 있는, none 읽고 쓸 수 없는, party 상대방이라는 명사. 자, 관계대명사는 that 뒤의 문장이 불완전해야 한다고 했지. that 뒤의 문장을 보니까 동사 was가 나와 있기 때문에 앞에 명사가 생략되어 있으면 확인할 수 있다. 불완전한 문장. that은 관계대명사 뭐뭐 하는으로 쓰였구나. 해석을 해보면 a lexicon 어휘 목록은 뭐뭐 하는 mutually intelligible 서로 이해될 수 있는. 나머지 부분은 뭐뭐에 의해 literate and non-literate party 읽고 쓸 줄 아는 측과 서로 읽고 쓸 수 없는 측에 의해 관계대명사임을 확인할 수 있다. 자, 이번 예문은 수능 22번에서 가지고 왔고 단어를 보게 되면 result 명사, critic 명사, assess 동사, opinion 명사. assess의 경우는 명사로도 많이 쓰이는데 이 문장에서는 could 조동사 이후에 동사로 쓰이고 있다. that 이후의 문장을 보게 되면 critic 명사, 동사 the opinion 명사. 자, 관계 대명사로 쓰일 경우는 뒤에 문장이 불완전해야 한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that 이후에 nvn으로 완전한 문장이 쓰이고 있으니까 관계대명사는 아니고 that 이후에 완전한 문장인 경우는 접속사 that의 용법이라고 했지. 자, 접속사 that 이후에 완전한 문장은 하나의 명사로 인식하는 것이 선생님의 5 nouns 중 하나였지. 자, 이 부분에 이해가 어려운 친구들은 선생님 기존 강의 NVN이다를 시청하기 바란다. 자, 내용을 다시 분석해 보면 the result 명사, was 동사, that절 이후에 명사 NVN의 구조임을 확인할 수 있다. 해석은 the result 결과는 was 이었다. 자, that 절이나 to be, being은 뭐뭐 하는 것, 것으로 해석한다고 했지. 나머지 부분은 critic, 비평가들의 의견을 접할 수 있다는 것이었다. 자, 이외에도 여러 가지 예문들을 통해서 관계대명사에 대한 이해를 높일 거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시청을 통해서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대명사를 잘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란다. 오늘 수고 많았다.